환자와 의료진이 모두 다 함께 행복한 신대체요법. 혈액투석. 만성 콩팥 질환을 겪는 환자의 수는 갈수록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런 만성 콩팥 질환을 치료하는 방법으로 복막투석, 혈액투석, 신장이식 같은 치료법들이 있으며 이 치료법 중 환자 본인의 생활 방식에 맞는 적절한 치료 방법을 선택하는 것은 치료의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투석과 신장이식 등의 치료 방법에 대해 이해하고 있어야겠죠. 그중 혈액투석은 신부전 환자의 혈액을 체외순환시켜 투석기를 통해 요독을 제거하고 다시 체내로 주입시키는 과정을 4시간가량 지속적으로 시행하는 투석 방법을 말합니다. 혈액투석을 받기 위해서는 혈액을 일정 용량만큼 끌어낼 수 있는 통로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동맥과 정맥혈관을 연결해 혈관을 굵게 만들게 되는데 이것을 동정맥루라고 합니다. 동정맥루가 없는 환자의 경우 응급투석이 필요하다면 도관 삽입술을 진행하여 확보합니다. 그런데 혈액투석을 하더라도 학교나 직장을 다닐 수 있을까요? 혈액투석의 경우 일주일에 3회, 한 번에 3, 4시간이 소요되고 병원 내 혈액투석실에서 치료를 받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교나 직장 스케줄에 따라 혈액투석 요일이나 시간의 조절이 필요하고 야간 투석을 선택할 경우에는 보다 원활한 일상의 유지가 가능합니다.
저는 업무상 출장과 여행을 많이 다니는데 괜찮을까요?
혈액투석의 경우 출장과 여행을 가기 전 고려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여행 국가에 따라 고액의 투석 비용이 청구될 수 있으며 반드시 여행 전 미리 목적지에 투석이 가능한 병원이 있는지 알아보아야 합니다. 저는 제가 좋아하는 것을 먹고 마시는 게 중요해요. 혈액투석은 투석을 하지 않는 동안 몸에 수분과 전해질이 축적됩니다. 따라서 수분, 칼륨, 인, 나트륨 섭취에 적절한 제한이 필요한데요. 그렇지 않을 경우 체내 수분 및 전해질의 불균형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저는 전문가의 섬세한 돌봄을 원해요.
혈액투석은 자가가 불가능하므로 의료진을 매번 만나게 돼요. 따라서 병원에서 전문가의 관리를 받을 수 있답니다.
저는 외모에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에요. 혈액투석 시 외관상의 변화가 있나요? 동정맥루 생성으로 인한 팔의 혈관 변화 외엔 대부분의 혈액투석은 외부로 드러나는 외모의 차이는 없습니다. 다만 응급으로 즉시 투석을 해야 할 경우 외부의 도관을 사용하게 되면 약간의 외형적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 치료 방법에 대해 잘 이해하고 나에겐 어떤 치료가 적합할지 고민해 보세요. 의사와의 충분한 상담 후 여러분의 생활 방식에 맞는 치료 방법을 결정하고 환자분의 일상이 회복되기를 기원합니다.